자, 미래 산업의 패권을 잡으려고 대한민국이 와, 100조 원이 넘는 돈을 쏟아붓고 있거든요. 근데 과연 이게 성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어마어마한 승부수 저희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사실 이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요, 그냥 뭐 기술이 좀 발전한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미래의 부와 권력을 누가 줄 거냐, 이걸 놓고 벌이는 보이지 않는 세계 대전 같은 거죠. 여기서 한번 뒤처지면요, 아, 진짜 다시는 기회가 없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여기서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2016년에 나온 UBS 보고서를 보니까 한국의 4차 산업혁명 준비 순위가 글쎄요, 고작 25위였다는 겁니다. 아니, 우리가 아는 기술 강국 대한민국, 그 명성이랑은 너무 다르잖아요? 바로 이 충격적인 성적표가 오늘 우리가 얘기할 이 거대한 계획의 출발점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엔 와, 한국 기술 대단하다 이런데 그 속에서는 이러다 우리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하는 깊은 위기감이 있었던 거예요. 세계 최고 수준의 인터넷 인프라 이런 건 다 깔아놨는데 정작 미래의 판도를 바꿀 핵심 기술 싸움에서는 우리가 밀리고 있네? 이런 불안감이 확 든 거죠.
자, 그럼 이 위기감 앞에서 한국은 어떤 카드를 꺼내들었을까요? 바로 100조 원입니다. 말 그대로 국가의 명운을 건 어마어마한 승부수를 던진 거죠.
네, 맞아요. 100조 원. 이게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건 그냥 뭐 예산이 좀 많다 이런 수준을 넘어서는 거예요. 미래 산업 이거 하나는 우리가 반드시 잡겠다 이런 국가적인 의지가 전부 담긴 그런 숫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략의 핵심 도구가 바로 정책 펀드라는 건데요. 여기서 진짜 중요한 단어가 바로 마중물이에요. 이게 뭐냐면 옛날에 펌퍼질할 때 물이 잘 안 나오면 물 한 바가지를 싹 붓잖아요. 그럼 갑자기 물이 콸콸 쏟아져 나오죠. 똑같아요. 정부 돈을 마중물로 먼저 싹 부어서 위험 부담이 커서 다들 망설이는 신산업 분야에 거대한 민간 자본이 콸콸 쏟아져 들어오게 만들겠다. 바로 이겁니다. 자, 그럼 이 엄청난 돈이 어떻게 스타트업들한테까지 갈까요? 정부가 일일이 여기 투자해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대신에 모태 펀드라고 하는 말 그대로 엄마 펀드를 아주 크게 하나 만들어요. 그럼 이 엄마 펀드가 민간 벤처 캐피탈, 그러니까 VC라고 하죠. 이 여러 자식 펀드들한테 돈을 나눠주는 겁니다. 그럼 그 돈을 받은 VC들이 각자 전문 분야에서 아, 이 스타트업 대박 나겠다 하는 곳을 찾아서 투자하는 거죠. 정부는 판만 깔아주고 실제 투자는 시장 전문가들한테 맡기는 아주 스마트한 방식이에요.
좋아요. 그럼 이 돈이 대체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이 바로 그 청사진인데요. 좀 복잡해 보이죠?
자, 딱 중앙에 있는 지능정보기술이라는 글자 보이시죠? 바로 저기서부터 시작해서 인공지능, 빅데이터, 로봇, 스마트시티. 와, 진짜 미래 경제를 이끌어갈 거의 모든 핵심 기술들로 돈이 쫙쫙 뻗어나가는 걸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와, 계획만 들리면 정말 완벽해 보이잖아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계획에 내부에서부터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한 거죠.
지금 보시는 이 한마디가 현재 상황을 정말 기가 막히게 요약해줍니다. 벤처 펀드가 붕어빵이 됐다. 붕어빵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아시잖아요. 붕어빵은 어디서 사든 모양이랑 맛이 다 똑같죠? 그것처럼 여러 정부 부처에서 이름만 살짝 바꿔서 다 비슷비슷한 펀드를 마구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비효율의 극치라는 날카로운 비판인 거죠.
이 표를 보시면 아, 이게 붕어빵이구나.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세요. 반도체 펀드, AI 펀드, 드론 펀드. 목표는 다 다른데 관여하는 부처들은 어때요? 과기부, 기재부, 중기부. 계속 겹치죠? 이 부처, 저 부처에서 너도 나도 비슷한 펀드를 만드니까 힘이 한 곳에 딱 모여야 하는데 이리저리 흩어져 버리는 겁니다.
아, 그리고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이 그래프 한번 보시죠. 원래 이 정책 펀드의 목표가 뭐였죠? 정부 돈은 마중물 역할만 하고 거대한 민간 투자를 끌어오는 거였잖아요. 그런데 2022년에 40.5%였던 정부 돈 비중이 2024년에는 거의 50%에 가까운 49.7%로 오히려 늘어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어요? 민간 자본이 들어오긴커녕 점점 더 정부 돈에만 의존하게 됐다는 신호예요. 이건 마중물이 아니라 그냥 정부가 자기 돈으로 계속 펌프질만 하고 있는 셈이죠.
자, 근데 문제가 내부뿐만이 아니에요. 밖을 보면요. 훨씬 더 거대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적인 보조금 전쟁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한국이 이렇게 내부적으로 계획을 짜고 고민하는 동안 미국, EU, 일본 같은 경쟁국들이 가만히 있었을까요? 천만에요. 오히려 우리보다 훨씬 더 공격적으로 그냥 막대한 돈을 자기네 산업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이 화면이 그 차이를 정말 한눈에 보여주는데요. 왼쪽 먼저 보실까요? 미국 반도체법으로 무려 527억 달러, 우리 돈으로 70조 원이 넘는 돈을 그냥 현금 보조금으로 줍니다. 독일은요, 인텔 공장 하나 짓는데 100억 유로를 그냥 줘요. 자, 그럼 오른쪽에 한국은 어떤가요? 주로 세금 깎아줄게, 대출 보증 서줄게 이런 간접 지원에 머물러 있죠. 직접 현금을 주는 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정도입니다.
자, 여기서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전 세계 기업들이 어디로 갈까 저울질하는데 한쪽에선 현금 다발을 주겠다고 하고 다른 쪽에선 세금 좀 깎아줄게 라고 하는 거예요. 과연 게임이 될까요?
여러분이 CEO라면 어디로 가시겠어요?
자, 그럼 이 딜레마 속에서 한국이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대체 뭘까요? 지금부터 그 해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정책을 만드는 사람들이 바로 이 질문들 앞에서 머리를 싸매고 있는 겁니다. 첫째, 지금처럼 마중물 방식을 계속 밀고 나갈 것인가? 둘째, 에이 모르겠다. 우리도 경쟁국처럼 그냥 현금 뿌리는 보조금 전쟁에 뛰어들 것인가? 아니면 셋째, 정부는 이제 좀 빠지고 민간이 알아서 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데 집중할까? 그것도 아니면 넷째, 정말 위험해서 아무도 투자 안 하는 딥테크 같은 최첨단 분야에만 정부 돈을 올인할까? 정말 어려운 문제들이죠.
결국 핵심은 하나로 모아지는 것 같아요. 정부의 마중물 역할도 필요하고 민간의 자율적인 혁신도 필요하다. 이 둘 사이에서 가장 똑똑한, 가장 현명한 균형점을 찾아야 한다는 거죠. 어느 한쪽으로 쏠리는 게 아니라 이 두 가지를 아주 영리하게 섞는 하이브리드 전략이 필요하다. 이런 목소리에 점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자, 100조 원이 넘는 이 거대한 승부수. 과연 대한민국은 이 내부의 비효율이라는 숙제를 풀고 밖에서 몰아치는 거센 도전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 막대한 돈을 미래를 여는 성공 투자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 질문의 답에 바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 있습니다.